대전 유성복합터미널 사업자 공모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사업성을 높이기 위한 방안들이 대폭 추가됐는데 공모 절차가 순조롭게 이뤄질지 우려하는 목소리는 여전합니다. 노동현 기자입니다.
대전 유성복합터미널의 새 주인을 찾기 위한 사업자 공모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3차 공모 때와 비교하면 사업자에게 유리한 방안들이 대폭 추가된 점이 눈에 띕니다. 건폐율과 용적률, 층수 등 건축 관련 규제를 대폭 완화했고 터미널 조성 원가에 포함됐던 진입로도 시가 예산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터미널 부지를 조성 원가 이하로 공급하는 한편 컨소시엄의 구성원 변경도 허용하는 등 사업자의 부담을 대폭 덜어줬습니다.
또 토지원가도 지금 현재 100%에서 한 90%까지 하향 조정하는 거로 이렇게 함으로써 많은 기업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열어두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전시와 도시공사는 예정대로 일정이 진행되면 연말까지 새 사업자 선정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지만 우려 또한 적지 않습니다. 사업 재추진을 위해 제시된 과도한 인센티브에 대해 특혜 형평성 논란이 여전한 데다 롯데 측이 대전시에 납부한 협약 이행 보증금을 놓고 반환 소송이 벌어질 가능성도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1심, 2심, 뭐 예? 대법원 이런 쪽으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재공모나 이쪽에 가처분 신청을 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유통 빅3 가운데 롯데가 손을 뗐고 신세계와 현대는 이미 대전에서 유통시설 건립에 착수한 상황도 4차 재공모에 대한 기대감을 떨어뜨리는 요인입니다. 세 차례 공모에도 사업 시행이 불발됐던 유성복합터미널 사업의 조기 정상화를 위해 대전시가 내놓은 파격적인 당근책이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TJB 노동현입니다.